유월 이십칠일 올라온 공지. 제작팀의 실수로 삼 단계 점핑팩에서 지급하는 돌파석 이천오백 개로 확정. 일명 대부의 실수 패키지인데 가격 대비 상품 구성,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건 무조건 사야 해. 이런 패키지가 또 있을까? 무소과금 유저부터 핵과금 유저까지 게임 유형별 효율적인 게임 방법을 알기 쉽게 정리했다. 가장 먼저 무과금 게임 방법. 튜토리얼 끝나면 사전 예약 기념 보상과 기타 여러 보상을 받았을 때 뽑기 여러 번 가능하며 구글 플레이 게임즈 프로모션까지 추가로 활용 가능. 다만 프로모션이 잘 작동하지 않는 사례가 많다고 하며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다리거나 구글에 문의를 해봐야 할 것 같다. 여기에 문자로 발송되는 사전 예약 쿠폰과 라이브 기념 쿠폰까지 입력하면 크리스탈을 추가로 이천 개 더 받을 수 있다. 스토리 모드 챕터 칠까지 진행하고 각종 도감과 업적 보상, 모험 가이드 보상, 이벤트까지 시간 들여 열심히 게임만 해주면 크림소다 충분히 뽑을 수 있으며 상위 일 퍼센트 운으로 무과금으로 크림소다 사성 찍은 유저들까지 등장하고 있다. 다음 소과금 게임 방법. 돈을 최소한으로만 쓴다면 패스와 월정액까지는 구매를 추천. 패스 가격이 만 오천 원으로 표시되는데 실제 패스 가격은 구천구백 원, 십 렙 올려주는 추가 패스는 구매할 필요 없다. 월정액은 구입하면 레이드 티켓 하루마다 두세 개씩 크리스탈 구매하는데 보탤 수 있다. 다음 중과금 게임 방법. 천 퍼센트 표시된 스타터팩 모드와 구글 플레이 게임즈 할인팩 모두 구매하는 것을 추천. 여유가 된다면 픽업 쿠키 뽑기 팩까지 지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 다음 픽업 아티팩트 뽑기 팩과 삼만 원 이상 패키지들은 구입이 좀 망설여질 수 있는데 아티팩트까지 오성 만들기는 과금 부담이 심할 것이다. 쿠킹덤으로 치면 오픈초, 무공비급 십일 렙 찍는 느낌일 텐데 아티팩트는 픽업 천장과 함께 제작소 오픈하면 조각 모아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중 천장 구조라 아티팩트는 명함만 빠르게 들고 천천히 업글. 픽업 때마다 쿠키 승급을 최대한 많이 해둔다는 목표로 과금하면 좋을 것 같다. 영상 초반에 언급한 대부의 실수 패키지도 구매하면 레벨업이 편해지며 여러 쿠키 더 키울 수 있는 여유를 주는데 레이드 이 단계 클리어 시점에 갑자기 뜨는 기간 한정 패키지이기 때문에 남은 기간 잘 확인하면서 구매하는 것이 좋겠다. 그러나 대부의 실수 패키지 제외하면 상점 플레이 항목에 있는 패키지들은 꼭 구입할 필요가 없는 듯. 다음 핵과금 게임 방법. 우선 픽업 기간마다 픽업 쿠키 오성을 찍어주는 것이 좋다. 쿠키가 점점 출시될수록 픽업에 포함되지 않는 쿠키 획득 확률이 낮아지기 때문. 이번 기준이라면 픽업 대상이 크림소다 호밀일 텐데 오픈초라 퍼주는 보상이 많고 스토리 모드도 한 번에 깬 다음 뽑기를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이번 견적은 좀 낮게 잡힐 듯. 다음 패치부터는 에픽 픽업 쿠키가 하나라면 견적 넉넉하게 삼십만 원 정도로 잡으면 좋을 것 같다. 쿠키 오성은 물론이고 아티팩트 오성까지 찍어야 핵과금 명함이 완성되는 느낌인데 제작소에서도 아티팩트를 조립할 수 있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다. 장비 또한 중요한데 하루에 레이트 티켓 크리스탈 구매 풀로 구입하는 것이 좋으며 마일리지 사용 역시 뽑기권보다는 설계도 위주로 구입하는 것이 좋겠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